최근 에코프로를 비롯한 2차 전지 주식들이 주식시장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2020년에서 2021년 하반기까지는 테슬라에 열광하던 시장이었다면 2022년 한국 증시는 단연 2차 전지가 가장 큰 화두였습니다. 오늘은 이 2차 전지 붐을 이끈 전도사이자 배터리 아저씨라는 별명으로 잘 알려진 박순혁 씨의 K배터리 레볼루션이라는 책을 통해 2차 전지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 2차 전지 관련주의 가격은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책을 쓴 박순혁 씨는 국내에서 배터리 산업을 가장 정확하게 전망하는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1995년 대한투자신탁 애널리스트로 시작해 뉴데이터 테크놀로지 기업들을 담당했고 30년간 여의도의 성장과 함께했습니다. 2022년부터 2차전지 기업 금양의 IR을 맡으면서 한국 배터리 산업을 대중들에게 알리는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2차 전지 주식 앞으로 10배 더 성장한다. 현재 한국 증시에서 시가총액 1위 기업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총액은 360조 수준으로 2등인 LG에너지솔루션보다 3배 이상 높은 압도적 차이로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앞으로 3년에서 5년 뒤 이 1, 2등 순위가 바뀔 것이라고 대담하게 예측합니다. 즉 2025년에서 2027년 정도가 되면 LG에너지솔루션이 삼성전자를 제치고 시총 1위 기업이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책은 그 이유로 배터리 산업의 규모와 성장성이 반도체 산업을 압도하기 때문이라고 자신있게 말합니다. 사실 삼성전자는 너무 오랫동안 한국 주식시장의 시총 1위 기업이었기 때문에 삼전이 시총 2위로 밀려나는 미래를 상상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게다가 지난 30년간 한국을 먹여 살려온 반도체 산업보다 앞으로 배터리 산업이 더 커질 것이라는 것도 상상하기 어려운데요. 정말 이렇게 된다면 한국 경제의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장의 주도주가 바뀐다는 것은 새로운 부가 창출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그 새로운 부의 흐름에 올라탄 사람들은 큰 돈을 벌었습니다.
박순혁 씨가 이렇게 장담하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압도적인 시장 규모입니다. 현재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는 약 600조 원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중 3분의 1인 200조 원 정도가 한국의 주력 산업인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규모입니다. 이 200조 원 시장의 45% 정도를 삼성전자가 차지하고 있고 25%를 SK하이닉스가 과점하고 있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는 대만의 TSMC가 명실상부한 세계 1위이고요. 그런데 세계적인 시장 정보업체 HIS 마킷에 따르면 2차 전지 시장은 2025년경 반도체 시장 규모를 넘어설 것으로 예측한다고 합니다. 또한 국제에너지기구는 2차 전지 시장을 주도하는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은 2035년까지 연간 28%씩 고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IEA는 2025년경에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최소 1,012만 대에서 최대 1,963만 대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래 자동차 산업은 규모면에서 모든 산업을 압도하는 거대한 산업입니다. 공산품 중 단일 품목으로 가계 지출 비중이 가장 높은 품목이 자동차이기 때문입니다. 구입하는데 한 대당 적게는 몇 천만 원에서 많게는 몇억 원까지 지출하고 운영하면서 매달 수십만 원을 연료비, 소모품비, 수리비, 보험료, 세금 등으로 지출합니다. 그래서 보통 자동차 시장 규모를 메모리 반도체 시장 규모의 10배 이상으로 평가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내연기관차 퇴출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세계는 기후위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소 제로 사회로 가기 위한 범지구적 합의를 이미 마친 상태입니다. EU, 미국 등 선진국을 중심으로 2035년까지 내연기관차 완전 퇴출이 속속 법제화되고 있습니다. 결국 시간의 문제이기는 하지만 앞으로 10년에서 15년 안에 거의 모든 자동차가 전기차로 대체된다는 것입니다. 이때쯤 되면 전기차용 배터리는 2천조 원 규모로 커지게 되고 이는 현재 한국의 주력 산업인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5배 이상 규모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한국 배터리 산업의 선두주자인 LG에너지솔루션의 막강한 기술력입니다. 박순혁 씨는 LG에너지솔루션은 타 업체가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압도적인 초격차를 갖고 있다고 말합니다. 즉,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초격차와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의 삼성전자의 지위를 2차 전지 시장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갖게 될 것이고, 2차 전지 시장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보다 압도적으로 더 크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이 앞으로 5년 안에 한국 시총 1위 기업으로 등극하는 것은 예정된 미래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책의 주장에 따르면 2차 전지 산업은 한국에게 있어 제2의 반도체 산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이유로 향후 수년 동안 반도체 산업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성장 잠재력이 반도체 시장보다 더 큰 2차 전지 산업이 한국 경제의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2차 전지 관련주, 특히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하나증권에서는 에코프로에 대해 매도 리포트를 발표한 상태입니다. 또한 에코프로 그룹주들에 대한 공매도 잔고도 역대급으로 쌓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2차전지 관련주들이 아무리 유망해도 단기적으로는 투자하기에 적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영상과 앞으로 이어질 관련 영상들은 2차 전지 시장의 미래 성장성과 향후 시장 규모에 대해 알아보고 2차 전지 관련 유망 주식들의 잠재력을 알아보는 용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배터리 아저씨로 잘 알려진 박순혁 씨의 K배터리 레볼루션을 통해 2차 전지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박순혁 씨가 추천하는 K배터리 종목들은 어떤 것들이고 그 종목들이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